어서 와, 친구야. 오늘은 어저께 내가 대지를 뺀 밭에서, 그러니까 일반 대목 엠26 밭인데, 이런 묵지를 많이 뺐어. 그러니까 뭐 거의 숨을 쉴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여튼 중첩지, 도장지, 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경쟁지, 이제 이런 걸 쭉 빼면서, 내가 이제 어저께 이제 전지전정을 일단 마친 상태인데, 이제 뭐 골격지를 두고선에 중첩지하고 경쟁지를 뺀 밭이라고 이래 이해를 하면 되겠네. 그래서 여튼 지금 내가 추구하는 바는 지금 저런 그 신초를 이제 주지를 이제 쭉 뽑아내면서, 말하자면 이제 부주지를 이제 갖다 이제 착생을 시키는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목표로 두고, 이제 요런 가지를 보면은 지금 여기를 잡았단 말이에요. 근데 요런 게 하여간 너무 많았어. 그래가지고 이제 이쪽 가지를 보면은 이거는 그래도 끝을 안 잡아놔 가지고, 끝을 안 잡은 건 다 유인을 하면은 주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올해 대지를 많이 뺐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하여간 난 지금 박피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. 그래서 이제 그 이용주 형님 그 아드님이 내가 이제 통상 이사장이라고 부르는데, 그 이사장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가지 유인이라든가 또 조피 작업을 하면서 이제 원체 여긴 뭐 저 불안병이 심한 밭이 돼가지고 반드시 조피 작업을 해야 되겠어. 그래서 이제 조피 작업하는 방법, 그 다음에 이제 대지 나간 자리에 그 도포제 바르는 방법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시비하지 말라고 이제 당부해야 되는 그런 부탁 얘기까지, 하여간 그 원래 지금 청주 사는 분인데 <clears throat> 하루 이제 뭐 만나서 하여간 내 나름대로의 이제 그 구상을 좀 전달을 해야 될 것 같아. 이렇게 또 그냥 내비두면은 올해 같은 상황이 또 벌어진다고.
이제 유인하는 그 방법은 뭐 방향도 방향이지만 이제 예를 들어서 옥죄거나 뭐 이런 식이 되면 안 되니까 줄 붙잡아 매는 방법, 이제 여러 가지로 내 일러줄 게 많으네. 지금 이런 거 이제 희망이 생겼잖아, 그렇지? 이 원 기둥에서 이런 거 이제 말하자면 주지를 받아내면은 지금 저건 조금 섰는데 이제 조금 유인을 해가지고 조금 낮춰주면은 주변 것도 뭐 다 주지 역할을 할 수 있겠네. 그래서 이제 일반 대목에서 이 주지부터 옆에 이제 붙은 게 부주지 아니야? 이 부주지 이런 이제 신초가 나오면은 이 묵지는 내야 된다고. 이게 이제 올해는 뭐 전정량이 많기 때문에 내년으로 이제 미뤄야 되겠지만은 이런 신초를 받아내면서 말하자면 묵지를 교체해주는 그런 작업이 이제 병행이 되면은 아이고 나무 수명 뭐 얼마든지 끌고 갈 수 있지. 그 이제 이사장도 나무 수명이 얼마냐고 나한테 묻더라고. 그래서 이제 그거는 뭐 나무 관리하는 과원주의 역량 따라 다르다. 예를 들어서 뭐 묵가지만 가지고 이것처럼 좀 씨름하면은 그 몇 년 못 가지. 뭐 15년이나 갈까? 근데 이제 묵가지를 빼주면서 말하자면 이제 신초를 자꾸 받아서 교체를 한다고 보면은 내 알기로는 하여간 뭐 80 한 6, 7년 되는 밭도 있다고 내가 들었거든? 가능하지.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과원주가 묵가지가 생기지 않도록 예를 들어서 요런 가지에 지금 여기는 경쟁지라고 해서 이건 뺀 자리거든. 여기 또 신초가 나오고 있잖아, 이렇게. 여기 도장지 요 위에 요거는 도장지인데 도장지 빼주고 경쟁지 빼주고 이런 식으로 신초를 끌고 나가기를 말하면은 뭐 80년까지야 내가 뭐 얘기를 못 하겠지만은 최소한도 20년 이상 뭐 끌고 가는 거는 문제가 안 되지.
여기 이제 이런 자리가 경쟁지를 뺀 자리인데, 아, 여기가 아주 복잡했었어. 근데 이제 여기 경쟁지 두 군데를 빼고 도장지 빼고 하니까 숨통이 트였잖아. 그래서 약간 친구는 어떤 그 유형의 밭인지 모르겠는데, 여튼 하여간 뭐 일반 대목을 하고 있다고 보면은 그 묵지가 생기지 않도록 자꾸 교체를 해줘야 된다고. 묵지를 내고 신초로 받고 묵지를 내고 신초로 받고 하다 보면은 나무가 하여간 수형도 잡힐 뿐더러 수명이 하여간 길어지지. 근데 이제 이 밭처럼 나무를 이렇게 묵히기로 말하면은 이렇게 묵히기로 말하면은 수명이 짧아질 수밖에 없다고. 아, 이 밑에 밭에는 뭘 심으려고 그러나. 그래서 이제 주지구슬을 하도록 끝을 쫙 이렇게 뽑아 올렸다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제 여기 끌고 나오는 이 가지보다 굵어지는 가지는 무조건 빼는 걸로. 빼서 이제 신초를 받으면 되니까. 뭐 가지야 자르는 만큼 반발하는 게 이제 속성이기 때문에 뭐 가지 받는 거는 일이 아니지. 중첩지, 경쟁지 이딴 거를 두면서 수명 얘기를 할 수는 없지. 이거 한번 생각을 해봐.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 경쟁지가 여기를 덮고 있었던 건데 이걸 빼놓으니까 신초가 쭉 이렇게 보기 좋게 이렇게 수형이 잡혔잖아. 그래서 내가 애초에는 3년이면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3년 가지고는 안 되고 짧게는 4년, 길게는 5년 잡아야 될 것 같아.
얼추 이제 대장 가지를 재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경쟁지 이딴 거 내년에 가면 이제 이거 나가겠지. 그렇지? 이거 나가면서 이제 뭐 요 놈이 이제 올해 이제 꽃눈이니까 착생이 돼서 과대지가 나가면은 그걸 뭐 대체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래서 이제 이게 160지였어. 그래서 이제 이사장하고 나하고 같이 이제 이틀 만에 이제 마친 거야. 아유, 첫 해도 그렇고 올해도 이제 와서 밭에 왔으니까 아, 이거 뭐 가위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. <laughs> 이제 숨통 트이는데 하여간 열중하다 보니까 이런 정도로 지금 따듬어진 거야. 그리고 이제 이런 게 많더라고. 이걸 저 가위로 딴 것 같아요. 끝을 보니까. 이제 이런 데서 불안병이 이제 생기는 거거든. 걔네 어저께 이제 바쁘긴 하지만은 전지하면서 내가 이런 걸 많이 떼어냈어. 이거 봐요. 이런 걸 두면 안 된다고. 아이고, 저 봐, 저렇게 많이 뺐으니. 여기는 또 이 위에까지만 한 게 여기 안에 들어가지고 어떻게 뭐 그늘 속에서는 아무것도 안 되니까 대지를 하나 뺐지. 아, 여기도 고를 둔덕을 두는 거 보니까 뭐 나무를 심을 생각인가 보네. 아이고, 여기는 어저께 지나갈 수도 없이 그냥 얼마나 복잡하던지.
많이 뺐지? <laughs> 그래서 이제 끌고 나갈 가지들을 제 이렇게 두다 보니까 이제 좀 제대로 이제 올해는 하여간 여튼 착과시키는데 신경을 써야 돼. 어? 수세 잡는 데는 하여간 착과량을 하여간 최대로 넓히는 방법하고 박피하고 뭐 거름주지 말고 뭐 그런 방법이 되겠지. 그래서 하여간 꽃 노는 거는 무조건 다 착생을 시켜가지고 착과를 시켜가지고 가능하면 수세를 과일로다가 잡는 그 방법을 써야 될 것 같아. 이게 지금 저기 저 검은 포대로다가 덮어놓은 게 거름인데, 거름은 내가 절대 하지 말라고 일러야 되겠어. 이건 거름해서는 될 밭이 아니야. 지금 저 신초리를 빠져나온 거 봐요. 이거 아주 힘차게 나와 있잖아. 이런 밭에다 거름을 하면은 나무가 미쳐서 안 된다고. 여기도 지금 이제 신초가 이렇게 자라고 있기 때문에 대지를 두 개를 아주 거목을 빼냈지. 응? 여기 이쪽은 여기를 또 다 덮고 있던 건데 거목을 하나 뺐더니 여기 이제 훤해졌고, 이런 식으로 하여간 뭐 주지에 부주지를 이렇게 달아나가면은 내가 보기에 한 뭐 앞으로 2년, 짧게는 1년이면은 수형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그리고 이제 수세 낮추는 중에 한 가지가 또 꽃눈을 발생시켜야 되니까 수평 이하로다가 이런 거 전부 다 뉘어줘야 되겠지. 응? 세워놓으면 나무만 키워서 안 돼. 그래서 이거 모든 가지를 추를 달든가 뭐 해서 이런 거 이거 다 이건 눕혀야 된다고 이거. 저 위에 순놈도 다 저거 다 눕혀가지고 하여간 오랜 꽃눈 형성을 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내가 일러줄 참이야.
친구야, 어저께 내가 약속한 대로 그 대지 뺀 밭을 한번 이제 둘러봤는데 내 설명이 어떻게 좀 이해가 가나? 하여간 일반 대목 밭에서는 여튼 이런 경쟁지를 두면 안 돼. 그리고 가능하면 꺾지 말고 이 저 주지에서 나온 부주지를 괜히 잡아가지고서 돌리고 돌리고 하면은 이런 밭이 된다고. 이렇게 쭉 끌고 나가면서 부주지에 차부주지를 자꾸 교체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묵으면 한 3, 4년 끌고 가다가 결과 모지가 됐을 때 신초를 바꾸서 그걸 내면은 이런 모양은 나올 수가 없지. 그래서 이제 가능하면 하여간 이번에 내가 소개한 이 밭을 경험 삼아서 가능하면 하여간 부주지를 묵히는 그런 전정을 하지 말자고. 그래서 수영이 하여간 빠른 시일 내에 잡히면은 또 그때 내가 다시 영상에 올리는 걸로 하고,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자고. 자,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은 복숭아를 한번 영상에 올려볼까 해. 복숭아 전정도 그 아주 핵심 포인트가 중요한 게 있어서 꼭 혼자 알고 있기에는 또 너무 아쉽게난 생각을 하거든. 이제 복숭아 전정할 때 그때 다시 한번 만나는 걸로 하자고. 친구야, 안녕.